아기돼지 사형제 김도현 작가. 빨리 집을 짓자. 늑대가 올지도 몰라. 그때 늑대가 나타났다. 윙 도망가자. 나무로 집을 짓자. 그때 또 늑대가 나타났다. 위힝 으악 도망가자. 나는 벽돌로 지어야겠다. 그때 늑대가 휘 불었는데 위히 왜 안 무너져? 휴 살았다. 나는 선인장으로 지어야겠다. 위히 이것도 왜 안 무너져? 휴 살았다. 근데 나는 도망가서 살았어. 나도 도망가서 살았어. 나는 집에서 살았어. 나도야. 우리 그냥 집에 가자. 늑대가 올 수 있어. 굴뚝으로 가야 해. 늑대가 굴뚝으로 왔다. 불타 죽었다. 끝.